그라운드 위의 전설. 그러나 더 위대한 것은 그의 따뜻한 마음입니다. 오늘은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의 인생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마데이라의 소년. 1985년 포르투갈 마데이라 섬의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난 호날두는 네 자녀 중 막내였습니다. 어머니는 요리사이자 청소부로 일했고 아버지는 시청 정원사이자 지역 축구팀의 장비 담당자였습니다. 어린 시절 그는 축구공 대신 깡통을 차며 놀았고 운동화 없이도 축구를 즐겼습니다. 12세에 리스본으로 이주하여 스포르팅 CP 유소년 아카데미에 합류했으며 가족과 떨어져 지내는 외로움 속에서도 축구에 대한 열정을 키워갔습니다. 심장 질환과의 싸움. 15세의 호날두는 빈맥증이라는 심장 질환을 진단받았습니다. 이 질환은 심장이 비정상적으로 빠르게 뛰는 상태로 축구 선수로서의 경력을 위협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레이저 수술을 통해 문제를 해결했고 수술 며칠 후 다시 훈련에 복귀하여 축구에 대한 열정을 이어갔습니다. 축구 선수로서의 성장. 2003년 18세의 호날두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입단하여 등번호 7번을 받았습니다. 그는 빠른 속도와 기술로 주목받았고 2008년에는 발롱도르를 수상하며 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2009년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한 후 9시즌 동안 450골을 기록하며 클럽 역사상 최고의 골잡이로 활약했습니다. 주요 업적. 발롱도르 5회 수상, 챔피언스리그 5회 우승, 프리메라리가, 프리미어리그, 세리에 A 등 주요 리그 우승, 포르투갈 국가대표로 유로 2016 우승. 경기장 밖 그는 영웅이었다. 호날두의 진짜 가치. 호날두는 단순한 축구 스타가 아닙니다. 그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기부를 한 운동선수 중 한 명입니다. 아이들의 수호자. 2014년 10개월 된 뇌질환 아이의 수술비가 부족하다는 사연을 접한 호날두는 전액 치료비를 본인 이름 없이 기부합니다. 부모가 감동해 SNS에 올리자 세상이 알게 되었을 뿐입니다. 백혈병 환자 어린이를 위한 재단에 매년 거액을 기부하며 아이들에게 직접 사인 유니폼을 보내고 병원을 찾아갑니다. 어느 날 한 백혈병 소년이 호날두를 만나고 싶다고 했을 때 그는 모든 스케줄을 취소하고 직접 방문해 축구공을 차고 함께 밥을 먹고 다음에도 웃으며 보자고 약속했습니다. 돈보다 따뜻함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 2015년 자신이 받은 발롱도르 트로피 복제품을 경매에 내놓아 약 4억 원을 어린이 암연구기관에 전액 기부했습니다. 포르투갈 어린이 병원에는 매년 익명으로 의료장비와 후원금을 지원합니다. 병원 측은 CR 이니셜이 새겨진 박스들을 보고서야 보낸 일을 알았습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조금 나누는 걸로 누군가가 하루라도 웃을 수 있다면 그것만큼 값진 일은 없어요. 자신을 절제하는 헌신. 호날두는 지금까지 문신을 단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정기적으로 헌혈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문신을 하면 일정 기간 동안 헌혈이 제한되기 때문이죠. 그는 심지어 혈장 기증 캠페인 모델로도 활동하며 당신의 30분이 누군가의 생명이 될 수 있다고 사람들을 독려합니다. 모두에게 평등한 존중을. 그는 구단 스태프, 경기장 청소부, 통역사에게도 항상 먼저 인사하고 이름을 불러줍니다. 자신의 프라이빗 제트기를 스태프와 함께 나누어 탑승하기도 합니다. 기자회견 중 누군가의 질문이 엉뚱해도 비웃지 않고 좋은 질문이에요 라며 미소 지으며 대답합니다. 그는 늘 이렇게 말하죠. 나는 혼자 여기까지 온 게 아니에요. 나를 도운 사람 모두가 팀이에요. 그의 선행은 조용하지만 깊습니다. 빛나는 트로피보다 그의 마음이 더 아름답습니다. 호날두는 수천만 유로를 벌면서도 그 돈을 사람을 살리는 데 씁니다. 크리스티아누 호날두는 축구장에서의 업적뿐만 아니라 사회에 대한 기여로도 기억될 인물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영감을 줍니다.